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뭐 아파트 거래가 뭐 꽉 막혔다 그래서 한번 실거래가 좀 보려고요. 그래서 지금 운서동 먼저 한번 볼게요. 운서동 보면은 금호 베스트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두 건, 두 건, 베스트 투도 세 건. 빨리 볼게요. 시, 시간 제한이 있어서요. 여기도 세 건, 두 건, 금호 어울림 이 차 두 건, 세 건, 주공, 북구, 일 단지 십 건, 어, 풍림아이원 이 차 십일월, 구월. 어, 생각보다 이거는 없는 게 아니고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도 약간 거래가 있긴 있네요. 전혀 없는 건 아니네요. 물론 어, 그러네요. 그래서 운남동 볼까요? 여기 운남동은 대림 일 차 구월 달에, 아, 시월 달에, 어, 어우, 구월 달에 많이 거래됐구나. 푸르지오 자이는 십이월 달에 엄청 많네요. 시월 달도 그렇고, 십일월 달에 아직 신고가 덜 들어왔을 텐데, 어우, 시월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지금. 거래가 지금 전혀 없는 건 아니네요. 중산동 볼까요? 그 다음에 좀 빨리 볼게요. 국제도시 오션하임 같은 경우도 십일월 달 있고 꽤 되네요. 그렇죠? 패턴이 보이네. 일단 딱 대충 봐도 스카이시티 자이도 시월 달, 십일월 달 엄청 많고, 화성파크도 한 건 있고, 한신더휴 같은 경우도 각 구월 달, 시월 달, 십일월 달 다 한 건씩 있고, 팔월 달도 있고, 신명도, 오, 신명은 갑자기 시월 달, 십일월 달 엄청 많네요. 이게 작은 평수가 스물네 평형인데 수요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가 본데. 스위첸도 한 건, 그리고 힐스테이트도 지금 시월 달에 한 다섯 건 정도, 구월 달 패턴이 나오네. 음, 한양수자인도 그렇고, 이게 수요가 많죠. 평수가 적당해서. 동부 노빌리티도 그렇고, 한라비발디도 시월 달 꽤 되네요. 그러니까 패턴이 이거네요. 아, 우미린, 음, 그렇고요. 어휴, 팔월 달 엄청 됐구나. 여기도 그렇고, 우미린 일 차가 팔월 달에 엄청 됐구나. 패턴이 전혀 없는 건 아니고 꽤 된다. 그래도 생각보다. 그래서 아, 지금 그러니까 찬바람 불면서 조금 더 있는 거 아니냐. 지금 상황이 요즘 부동산이 어떠냐면요. 어제 난 놀란 게 뉴스를 봤는데 비규제 지역으로 돈이 막 몰리면서 투자들이 몰리면서 천안 같은 경우는 그 호가가 육억에서 팔억으로 올랐대요. 그냥 <laughs> 천안도 뭐 천안이 좀 그렇고 그, 그 상황이고, 지금 미국 같은 경우 돈을 바이든 들어서 돈을 또 찍어내잖아요. 그러면 엄청나게 또 찍어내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 전문가 예상 왈 미국 달러 가치가 삼십 퍼센트까지 최악으로 진짜 생각했을 때 삼십 퍼센트 정도 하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미국에 큰 돈은 아니지만 조금 뭐 갖고 있는데 그 주식 빨리 팔아갖고 와야겠어요. 그거 가치 떨어지면은 한국에 돈 들고 와봤자 몇 푼 안 되잖아요. 그거 오르면 뭐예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고민이 되고, 그래서 한 바이든 들어, 들어서기 전에 주식을 정리해서 올 생각이에요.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그렇고, 그리고 지금, 지금 그러니까 이상한 현상인 거죠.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사백만 원까지 폭락했다가 천삼백 갔다가 사백으로 폭락했다가 다시 지금 이천만 원. 호, 장난 아니죠. 그래서 이거는 어떤 전에 어떤 분이 얘기했어요. 아, 예를 들어서 서른세 평 아파트가 십억 됐으면은 그냥 뭐 사억에서 십억으로 오른 게 아니고 그냥 새로운 그 화폐 가치의 그 저기가 개념이 바뀌었다고 생각하는 게 낫다는 거죠. 예? 그냥 새롭게 뭔가 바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럴 때일수록 그 집을 무슨 돈보다도 그 재화를 갖고 있는 게 낫죠. 돈을, 금이나 땅, 집을 갖고 있는 게 낫는 거죠. 함부로 집 팔 때가 아닌 거죠. 뭔가 변화가 일어나, 일어, 일어나는 거 있는 거니까. 지금 뭔가. 그래서 지금은 움직이는 게 더 위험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 세금은 오르겠죠. 그러니까 아주 미치고 팔짝 뛰는 일이죠. 어떻게 보면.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